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바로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먼저 큰 목소리로 오늘 본문을 또박 또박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시작하면 읽습니다. 시작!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요한복음 사 장 이십구 절 말씀. 아멘. 좋아요. 짠. 네, 어, 네, 화면을 다음 화면 넘, 넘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이제부터 화면에 여러 가지 단어가 뿅 하고 등장할 거예요. 그런데 그 단어의 순서, 순서들이 다 뒤죽박죽 뒤죽박죽 이렇게 섞여 있어. 그래서 그 단어들이 하나의 그 글자들이 단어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이 순서를 한번 맞춰보는 거예요. 자, 어떤 단어를 만들게 될지, 문장을 만들게 될지 우리 한번 화면을 보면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등장합니다. 헉, 태민아, 등장합니다. 짠! 띵동. 뭘까? 어, 뭐야 뭐야 벌써 손 들었어. 여기 좋아 좋아. 어, 어, 그대, 어, 여기 뭐라고 뭐라고? 와, 우리 친구들, 오, 전도사님 이렇게 빨리 얘기할 줄 몰랐어. 맞아요. 우리 손 내려도 돼요. 여러분, 우리 친구들이 얘기했던 것처럼 바로 임마누엘 예수님이라는 단어였어요. 여러분, 우리 몇 주 전에 임마누엘에 대해서 배웠다? 임마누엘 뜻 진짜 기억하는 사람? 어, 진짜로? 이래 기억해요? 뭐예요? 어, 하나님의 하나님의 예수님? 어, 어, 좋아, 잘했어, 잘했어. 야, 잘했어. 이래 잘 대답했어요. 자, 우리 뒤에 문제가 하나 더 있기 때문에 임마누엘 간단하게 설명해 줄게요. 뭐였냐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도 맞고 하나님 맞아요. 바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어, 예수님 하나님이라는 뜻으로 바로 임마누엘이라는 단어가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이라고 또 얘기할 수 있겠다라고 얘기했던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우리 그러면 오늘, 오늘은 특별히 임마누엘이 예수님의 또 하나의 이름이었다면 예수님을 나타내는 한 가지의 단어를 또 배울 거예요. 그 단어가 뭔지 다음 문제 한번 볼게요. 자, 등장합니다. 등장합니다. 뿅, 띵, 똥. 오, 야, 하빈이 빨리 들었어. 야, 뭐라고?
야, 맞아. 어, 예수님은 없어요. 우리 님은 없어. 아, 지안이. 어, 좋아, 좋아. 어, 잘했어, 잘했어. 저 손 내려도 돼요. 자, 정답을 공개합니다. 우리 정답 공개하면 다 같이 외치는 거예요. 정답을 공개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였어요. 좋아요. 우리 친구들 거의 다 맞춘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오늘 바로 우리 친구들에게 설명해 줄 뜻은 바로 단어는 그 리스도예요. 여러분, 근데 이 그리스도라는 말이 우리한테 되게 익숙하잖아. 그치 얘들아? 그치 그치 예원아, 수진아. 어, 근데 이렇게 익숙한데 정작 얘들아 얘들아 정작 그리스도에 대한 뜻은 우리가 잘 모르고 있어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먼저 한번 설명을 해줄게. 쉽게 얘기하면 있잖아, 자꾸 어디서 소리가 들리는데 얘들아 얘들아 집중할 준비 됐나요? 아이고 어떡해, 대윤이 한 명밖에 안 된 것 같아. 한 번 더 물어볼게요. 우리 친구들 집중할 준비 됐나요? 아, <laughs> 잘했어. 그래, 우리 집중 한번 해보자. 자, 그리스도는 무슨 뜻이냐면 바로 뭐라고 써 있어요? 뭐라고 써 있어? 맞아요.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이라는 뜻인데, 예수님이 태어나시기 한참 전에 이스라엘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사람들을 위해 세우신 사람들, 사람들을 세우실 때 기름을 부었다고 해요. 근데 그 사람들이 주로 어떤 사람들이었냐면 짠, 오, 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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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휙 하면서 나타났어. 바로 왕, 왕을 세울 때도 기름을 부었고요. 왕을, 왕이 이제 왕으로 즉위할 때, 왕이 될 때 기름을 부었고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선지자를 세울 때도 기름을 부으셨어요. 그리고 또 제사장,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깨끗하게 하기 위한 제사장을 세울 때도 기름을 부으셨어요. 자, 근데 바로 이 세 가지 역할, 이 세 가지 역할이 나타내는 그 그리스도 라는 단어가 바로 우리 예수님한테 붙는다는 거예요. 그럼 무엇을 얘기할까요? 이건 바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한 왕, 선지자, 제사장이 되신다는 이야기인데 중요한 게 하나 있네요. 뭐냐면, 아니 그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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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예수님이 제사장인 거는 알겠는데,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고 우리의 선지자이신 거는 알겠는데, 그게 오늘 나랑 무슨 상관입니까?
나랑 무슨 상관입니까? 예수님을 만나면 뭐가 좋은 겁니까? 이게 궁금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오늘 요한복음 사 장 읽은 말씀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해요. 자, 그러면 우리 구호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아, 자, 구호 준비 얍하면 우리 우리 또 오늘 아까 대답한 것처럼 크게 대답해 주는 거예요. 자, 자자자자자, 준비하시고 준비하시고 이래야 이해라 준비하시고 준비하시고 자, <laughs> 잘했어. 구호 준비. 좋아요. 자, 외칩니다. 시작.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기뻐하라. 좋아요. 가봅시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는요, 오늘 이야기는 예수님이 여러 가지 표적을 보이신 후에, 제자들을 세우신 후에, 그 다음에 유대라는 땅에서 하실 일들을 모두 마치고 갈릴리라는 지역으로 가시면서 일어난 일입니다. 갈릴리. 자, 근데 제자들이랑 갈릴리로 가는 중에 중요한 지역 이름을 우리 친구들 기억해야 돼요. 바로 사마리아라는 지역이요. 따라해볼까요? 사마리아. 사마리아. 맞아요. 여러분, 이 사마리아라는 지역을 지나면 정말 빠르게 갈릴리로 갈 수 있거든요. 그런데 유대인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사마리아를 지나가지 않았어. 그쪽으로 바라보지도 않았어. 아주 그냥. 왜냐면 사마리아 사람들을 너무너무 유대인 이스라엘 사람들은 싫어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사람들은 좀 시간이 걸려도 이 사마리아라는 곳을 지나가지 않고 돌아서 갈릴리로 갔어요. 그런데 오늘 화면을 볼까요? 짠! 저기 멀리 헉, 누가 보여 얘들아? 어, 예수님, 예수님이랑 제자들이 있는데 예수님이 이스라엘 사람인 제자들한테 이렇게 얘기하셨어. 제자들아, 얘들아, 우리는 사마리아로 가야겠다 라고 이야기를 하신 거야. 에? 이스라엘 사람들 사마리아로 가지도 않는데 왜 예수님 거기로 간다고 하셨을까? 잘 모르겠어요. 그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볼 건데, 예수님이 그렇게 얘기를 하시고 제자들과 예수님은 사마리아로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수가라고 하는 지역에 도착했어요. 도착해서 제자들은 이제 먹을 거를 가지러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에 예수님은 아주 뜨거운, 그때 당시 시간이 너무 뜨거운 시간이었거든요. 아무도 오지 않을 우물에 잠깐 이렇게 앉으셨어요.
예수님이 그 우물 곁에 이렇게 앉으셨는데 바로 아무도 오지 않을 시간, 너무 뜨거워서 아무도 오지 않을 시간에 한 여자를 만나게 됩니다. 어? 여자를 만나게 됐어요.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여자에게 이야기했대요. 나에게 물 좀 줄 수 있겠니? 라고 이야기를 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여자가 깜짝 놀란 거예요. 왜냐면 지금 예수님 있는 땅이 어디라고요? 사? 사마? 어, 사마리아 땅에서 이스라엘 사람, 유대의 사람이 이렇게 와가지고 심지어 여자에게 말을 걸어요. 사마리아 여자한테 말을 걸어서 물을 달라고 하니까, 아니, 이렇게 얘기했대요. 아니, 선생님, 보통 유대 사람들은 우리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말조차 걸지 않는데 저에게 어떻게 말을 거시는 겁니까? 물을 달라고 하시는 겁니까? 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때, 그럴 때 예수님이 다시 한 번 더 이야기를 하셨어요. 뭐라고 얘기했냐면, 지금 너에게 물을 달라고 하는 이가 누군지를 알았더라면 너가 나에게 구하였을 것이다. 그리고 나는 너에게 물을 줄 것인데, 생수를 줄 것인데 그 생수는 영원토록 영원토록 마르지 않는 생수와 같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랬더니 여자가 아니 이렇게 봤는데 예수님 물동이가 있어요, 없어요? 예수님 지금 물동이 들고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니, 어, 이상하다. 아니, 물동이도 안 가지고 계시는데 무슨 나한테 무엇을, 나한테 어떻게 물을 주실 수 있다고 얘기하시는 거지? 하시면서 어? 정말 어 정말 그렇게 하실 수 있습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그러면서 그러면서 예수님이 예수님이 그 여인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셨냐면요, 너희 사마리아 사람들이 어디에서 예배할지 너희는 잘 모르지만 아버지께 예배하는, 하나님 아버지께 예배하는 때가 오니 그때가 바로 이때다라고 이야기하시면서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내가 바로 너희가 그토록 찾는 그리스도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셨어요. 바로 이렇게 말이죠. 내가 그리스도다라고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이야기를 하시게 된 거예요. 여러분, 근데 사실 우리 아까 그리스도에 대해서 배웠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이 사람들을 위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위해서 세우신 왕, 제사장, 선지자들에게 기름을 부었다라고 해서 그, 사, 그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을 그리스도라고 했는데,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사람이, 이 예수님이 유대 사람들은 오지도 않는 이 사마리아 땅에 와서 심지어 심지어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자신이 그리스도라는 것을 알려주시니까 깜짝 놀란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여인이 물어봤어요. 예수님, 예수님, 그렇다면 당신이 정말 그리스도이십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예수님이 갑자기 또 하나의 말을 하십니다. 뭐라고 얘기하시냐면요, 너의 남편을 데리고 오라 말씀하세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알아요? 이 지금 이 여자에게는 남편이, 어? 어떻게 알았지? 남편이 없었어. 근데 사실 그러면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예수님이 이 여자가 결혼하지 않은 것, 남편이 없는 것을 진짜로 몰라가지고 어? 못 맞춘 것일까? 그게 아니라 바로 예수님은 오늘 이 여자가 사실은 무려 다섯 번, 다섯 번이나 결혼을 하고 지금은 결혼하지 않은 사람이랑 같이 살고 있다는 것을 아시고 이야기하시고자 이 여인에게 너의 남편을 데려오겠니? 라고 이야기를 하셨던 거예요. 여러분, 사실 예수님 시대나 오늘날이나 다섯 번이나 결혼을 하고 결혼을 하지 않은 사람과 함께 지금 살고 있다는 건 어떻게 보면 다른 사람들에게 눈총을 받을 수 있는, 사회 안에서, 있는 사회 안에서 너무나도 부끄러운, 다른 사람들을 피해야만 하는 그런 사람으로 여겨지기도 해요. 이제 알았죠, 여러분? 이제 이 여인이, 이 여자가 왜 아무도 오지 않는 뜨거운 시간에 우물에 왔는지 우리는 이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사람들의 눈을 피하려고, 사람들한테 보여지지 않으려고 몰래 몰래 와서 그냥 물만 가져가려고 왔다가 그 여자에게 찾아오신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된 거예요. 여러분, 그 다음에 일어난 일 우리가 꼭 기억해야 돼요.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요, 자, 그렇게 그리스도가 사마리아 땅에 온 것을 들은 여인은 물동이를 버려두고, 물동이를 버리고 이렇게 뛰어왔어요. 여러분, 아까 이 여자가 어땠어요? 사람들을 피해가지고 사람들이 나 또 욕할까봐, 나를 또 욕할까봐 사람들을 피해서 몰래 몰래 우물에 왔던 여인인데 물동이를 버리고 막 뛰어갔어요. 마을로 뛰어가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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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그리스도를 만났어요. 제가 그리스도를 만났어요 했더니 우리가 아까 읽었던 그 말씀처럼 제가, 제가 어떤 일을 했는지 모든 것을 알고 있는, 나에 대해서 모든 것을 알고 있는 그리스도 예수를 만났어요. 메시아를 만났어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어, 평소에는 이 여인에 대해서 막 욕하기도 하고 가까이 하지도 않았을 이 사람들이 그 다음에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데 바로 다 같이 예수님께로 그 여인이 말하는 그리스도가 정말 왔는지 확인하려고 달려갔다라고 합니다. 자, 그 뒤에 어떤 결과가 일어났는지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해요. 짠! 전도사님 한번 크게 읽어줄게요. 여자의 말이, 어, 이 여자가 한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나에게, 여자에게 말하였다 증언함으로, 증언함으로 그 동네 중에 많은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라고 말씀은 성경은 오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저를 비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우리는 오늘 유대 사람이라면 아무도 가까이 가지 않는 사마리아, 사마리아 그 안에서도, 사마리아 사람들 중에서도 그 사람들이 많이 멀리하려고 했던, 오히려 막 욕하려고 했던 여인에게 찾아가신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근데 여러분, 사실 이건 이천 년 전 얘기만이 아니에요. 사실 오늘 우리한테도, 오늘 우리한테도 다른 친구들이, 다른 누군가가 욕을 할 수도 있고 다른 친구들이 가까이 하고 싶어 하지 않는 죄가, 다 얘기할 수 없는 죄가 사실 우리 마음에도 우리 삶에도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무슨 일들이 있을까요, 얘들아? 친구한테 욕을 하거나 장난으로라도 나쁜 말을 사용하거나 친구를 놀리거나 친구를 괴롭히거나 하는 일들이 사실 우리의 마음 속에도 우리의 삶 속에도 없지 않아요. 그냥 장난이죠 이렇게 얘기하지만 그 친구가 마음의 상처를 받을 수도 있는 일이거든요. 근데 그런 죄를 가진 우리에게도 오늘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에게 찾아온 것처럼 찾아오신다는 거예요. 찾아오시되 어떻게 하시냐면 바로 우리에게 십자가의 사랑으로, 죄인을 가까이 하지 않는 하나님이신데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에게 가까이 찾아오셔서 우리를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람으로, 특별히 오늘 여인이 자기가 부끄러운 일을 당하고 있고 부끄러운 일 가운데 있음을 알면서도 사람들에게 가서 예수님 전했잖아요. 그것처럼 우리 또한 우리 안에 부끄러운 연약한 죄들이 있지만 부끄러운, 얘기하기 어려운, 얘기하기 어려운 죄들이 있지만 그 죄들을 이제는 돌아보지 아니하고 정말 내가 예수님 기쁘게 전할 수 있는 어린이로 하나님은 우리를 세워 가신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우리 이렇게 이번 한 주도 우리에게 그리스도로 찾아와 주시는 그 예수님을 기억하며 씩씩하게 또 기쁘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오늘 함께 구호 외치고 예수님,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에 대해 다시 한번 기억하며 구호 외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우리 마지막으로 마무리 확실하게 합시다. 마무리. 자, 윤우야. 어, 윤우 반이 거기 아닐 텐데. 자, 구호 준비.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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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구호 준비. 자, 좋아요. 시작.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기뻐하라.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시지만 죄와 죄인과 함께 하실 수 없는 하나님이시지만 사마리아 그 안에서도 아무도 가까이 하지 않는 여인을 찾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 이야기를 우리가 들었습니다. 하나님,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 우리에게도 다른 사람에게 말할 수 없는 부끄러운 죄가 우리 마음속에 삶 속에 가득한 우리에게도 찾아와 주신다는 것 또한 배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번 한 주 살아갈 때 우리 친구들도 우리 모두가 정말 우리를 다시 한번 예수님을 힘있게 전할 수 있는 사람으로 세워가실 예수 그리스도 의지하며 걸어가는 우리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이 모든 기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이 시간.